뒤에 오토바이 와요. 여기 오토바이 엄청 느긋하네. 빵빵도 안 함. 이게 툭툭인가 보다. 어, 쏘리. 환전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딨어? 졸리비.
아, 손 넣었다.
아?
짭짤하겠다.
저기요, 손가락 넣으셨어요? 졸리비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먹자.
아이스크림. 시원시원해?
그럼 이 나라의 맥도날드 같은 거야? 동남아의 맥도날드야 이게?
응.
필리핀?
동남아 쪽에 필리핀의
필리핀 거.
필리핀.
맥도날드야?
응. 필리핀 롯데리아.
시원하고 여기만큼 저렴하게.
현지 가격으로 그래도 괜찮네 이게?
아.
망고 맛있다, 엄마.
음, 망고 맛있다.
망고 맛있네.
응.
<laughs>
그래? 역시 롯데리아네. 어, 여기 폰 그냥 밖에 놓고 가도 되겠네. 일단 소심을 하고 올게. 일단 소심을 보고 올게.
하나, 둘, 셋. 좋아. 왜 한 번밖에 안 해? <laughs> 아빠 쓰러졌다. 오. Yeah, right. 오, 완전 밴인데? 음. 네. 조심. Thank you. This table. Oh, thank you. 어, 이거 봐, 곰돌이 있어.
곰돌이 있어. 저쪽으로 보고 찍어봐봐. 저쪽이 뭐 예뻐?
아까워서 아빠도 이렇게 찍어줘.
어디? 저기 식당 안쪽으로.
곰돌이가 귀여워요.
귀여워.
엄마 드셔보시지요. 엄마가 오매불망 먹고 싶어 했던 동남아 망고.
아, 너무 귀여워서 먹을 수가 없어. 이거 찍어야 되겠어, 이거.
<laughs> 맛이 어때요?
많이 달진 않아, 좋아.
아, 그래? 괜찮아?
안 달아서 좋아. 응.
음.
어, 망고 사 먹어야겠는데?
너무 맛있어?
응.
그렇게 달진 않아.
엄마 이거 망고 이거 먹어봐.
이거 어디다 버려?
안 먹을래? 먹어보자.
나는 이거 뭐 더 먹어도 되겠다.
음. 음, 맛있다. 망고 어떠세요?
음, 맛있다. 망고 껍질도 먹고 싶다. 너무 달다. 껍질 쪽이 단데, 완전히.
껍질도 먹고 싶다고? <laughs>
껍질도 너무 달아.
그래? 사과 껍질처럼. 어, 잘 먹는다. 태국에서 기술을 좀 배워왔나 보다.
나 진짜 태국에서 의외의 적성을 찾았잖아.
뭐, 망고 까기?
어, 나 망고 너무 잘 까. 내 까줬지? 그때 갔을 때. 안 까줬나?
응.
응, 까줬지.
망고.
완전 잘 까더라, 이가?
음, 맛있다.
맛있어? 어, 엄마 곰돌이 익사시켰어.
나 아빠가 머리 한 대 팡 쳤어.
시원하게 하려고.
<laughs> 잔인한 사람들.
밥을 먹어.
거기 플레타에 밥 조금 남겨.
파스타.
진짜? 그 수준이야?
음. 어, 청정도 수준이야.
청담동에서 파스타 좀 드셔보셨나 봐요?
음.
예.
저희 어디 가는 길이죠?
저희는 망고 원정대입니다.
망고 원정대
보트 근처에 망고 파는 곳을
찾아가고 있어요.
찾아가고 있어요.
갑니까?
노점이라서 찾기 쉽지 않아요.
맞아. 밤에만 여는 것 같긴 한데.
낮에.
근데 생각보다 길에 한국 사람이 정말 많고요.
맞아.
<laughs> 우리 앞에도 한국인 단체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저쪽이었어, 그지?
한국 보홀시, 다낭시에 이어.
한국 보, 그러니까 대한민국 보홀시입니다. 강남마트가 있어요.
남마트 신라면 간다, 신라면.
오, 조심 조심.
아, 여기 나와서 여기서 찍어서 한 건가 본데?
그런가 봐. 거기를 한번 찾아볼까? 일단 블로그 있는데?
여기 아니야, 거기가?
그 뒤에 간판이 뭔가,
아니, 근데 거기는 A만 사진이 있었고 여기가 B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어.
아, 그래.
얼마인지 물어보자. 망고집.
기술.
그러니까.
망고기.
어, 망고 기술 장난 아니야.
뭔데 오십이야? 이거 얼마였어? 백팔십일이었어?
뭐가?
망고.
일 킬로그램에 백팔십이라 그래.
우리 저보다.
이거?
어, 백오, 백팔십일?
백팔십.
아, 백팔십일.
백팔십.
백팔십? 돈이 너무 많아.
백.
No.
백팔십.
백팔십?
예.
오케이. 어, 다 안 돼.
Thank you. Thank you.
바이바이. 이십 페소가 생겼습니다.
오.
Good.
Oh yeah, 망고 바로 획득.
어예, 망고대.
세븐일레븐 갔다가 집에 갈까?
와, 산미구엘 beer를 삽시다.
응.
세븐일레븐 여기 있다.
가자.
올라가자. 갑시다. 어, 시원해. 짱. 좆대 있다, 좆대.
어?
좋은데, 이. <laughs>
별자리 그거 판다,
아, 그래? 응. 어허.
맥주 파나요?
맥주 코너. 맥주, 맥주. 왕산미구엘 있어. 왕미구엘.
이것도 라이트가 있네.
라이트? 뭐가 있나? 산미구엘 슈퍼 드라이. 원래 좀 산미구엘 통통하게 생기지 않았니?
응.
여기 다 나갔네.
아, 다 털렸어.
그러게. 어떡해.
라이트 먹을까?
라이트라도 사봐? 오케이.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그래. 라이트라도 사봐. 라이트. 하나.
라이트 얼마야?
팔십, 육십팔.
팔이면 천백 원?
응. 두 병? 네 병? 인당, 인당 일 병.
일 인 일 병.
일 인 일 병. 와, 비빔면도 있다.
아, 힘들게 싸웠는데. 근데 짬뽕 조합이라서 그렇게 되나?
아, 그래? 망고가 다니잖아. 응. 응.